저는 아까 전에 그거 보면서 아까 마카롱 얘기가 잠깐 나왔잖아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얘기 많이 해도 돼요?
네네. 네네네, 하세요.
<laughs> 마카롱 얘기 나오면 저는 이제 창업을 하게 된 게 잘 아는 영역에서 창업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생뚱맞은 모르는 영역들은 제가 잘 못하는 그런 성향이 있으니까 잘 아는 영역에서 창업을 하고 거기서 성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건데, 갑자기 뭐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뭔가 큰 성공을 바라고 뭔가 일을 시작한다는 게 저는 확률이 낮다고 생각을 항상 하거든요.
아, 맞죠.
예, 뭔가 하나를 편의점을 하나 만들든 뭐 음식점을 하나 만들든 간에 최소한 6개월, 1년간의 기본 고객을 확보하고 뭔가 그 사업을 성장을 이끌어 나가기 위한 기반 바탕 이런 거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너무 쉽게 생각해서 하는 거 아닌가.
대한이의 떡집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<laughs> 또 훨씬 좋은 것 같은데.
<laughs> 근데 떡을 너무 못 썰던데?
검증되고 기술력 있고.
요즘 기계가 썰어주지 않나요?
아, 그런가?
그래서 아까 조 대표님이 말씀하신 그 사업 타당성 분석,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
이름도 괜찮고 대한떡집 만세.
근데 오히려 기존에 어떤 갖고 계시던 떡의 이미지가 거기에 안 맞으면 오히려 감성이 들어갔을 때 그 제품의 어떤 이미지를 희석시키면 예, 그걸 알지 못하기 때문에 단순하게 그냥 감성이라는 게 지금 트렌드니까 감성 떡집으로 하면 될 것이다 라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정말 이 감성이라는 게 과연 이 상권에 먹히는 것인가라는 생각을 해서 먹히면 바꾸는 게 맞겠지만, 아니면 기존에 아버님이 잘해오신 그런 이미지를 잘 키운 오히려 더 확장된 사업을 하는 게 방향적으로 맞는데 그런 검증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.
아, 그럴 수도 있구나. 아, 그럴 수도 있죠.
네.
네.
지금의 문제는 그런 걸 하지 않고 그냥 무턱대고 그냥 이게 좋은 것 같아 라고 이제 가버리면 실패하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.
아.
아, 역시 예리하신 것 같아요.
<laughs>